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요 매빅 에어 투입니다. 매빅에어 투 이렇게 동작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동작이 되고 이것도 이렇게 동작이 됩니다. 근데 이 배터리가 이렇게 보면은 배가 불러 있어요. 배가 불러 있는데 부산 동래구에 사시는 분이 요게 배가 불러 가지고 어, 사용을 더 이상 못할 것 같은데 그냥 무상으로 보내드려도 되겠습니까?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우리 카페에 있는 분입니다. 나한테는 이게 필요는 없습니다. 매빅 투를 사용하기 때문에 필요는 없는데 사용할 수 있는 것을 폐기한다는 게 어떻게 보면 아깝잖아요. 누군가에게는 꼭 필요한 배터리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저한테 착불로 보내주십시오 해가지고 착불비 사천오백 원 주고 받았는데, 요거를 필요한 분이 계시면은 요거를 셀 교체를 해가지고 거의 원가에 이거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메일을 밑에다 적어 놓을 텐데 그 메일로 신청을 하시면은 선착순으로 세 분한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에 대해서 알리 가격을 한번 보면은 얼마 전에 제 앞에 보면은 음, 배터리 요 셀 요 곳입니다. 이것은 보면은 이천삼 년도에 생산을 한 거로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걸로 배터리 셀 세 개를 구입을 해가지고 그분한테 교체를 해서 드렸습니다. 알리 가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당시 만 팔천이백칠십 원에 구입을 했었는데 지금 보니까 이 죄송합니다, 이 아이템 더 이상 사용할 수 없습니다 라고 이제 문자가 뜨면서 이 가격에 구입할 수가 없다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보니까 이만 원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입을 하려면은 요 가격대로 구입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요거 한번 계산해 볼까요? 셋, 여섯, 아홉 개겠죠. 카트에 넣으면은 아홉 개를 구입을 하니까 가격이 이만 원대에서 만 구천육백오십삼 원으로 그 할인이 됐고, 배송비는 만 십일 원입니다. 요 세 대의 가격, 총 가격은 십팔만 육천팔백팔십오 원입니다. 내가 착불로 받았으니까 사천오백 원을 줬습니다. 그러면은 플러스 사천오백 원, 십구만 천삼백팔십오 원입니다. 요거를 세 대를 나누면은 한 대당 육만 칠천칠백구십오 원입니다. 그렇게 해서 보내드리면은 저는 뭐 아무것도 안 남고 그냥 보내드리는 것이지만은, 이거를 고치려고 그러면은 약간의 재료비도 들어가고, 그간 이러한 것들을 수리하기 위해서 테스타기니 모든 뭐 용접기니 뭐 이렇게 구입을 한 걸 치면은 한 돈 백만 원어치는 내가 구입을 한 것 같아요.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이니까 그거야 뭐 말할 수도 없지만은, 에, 그런 걸 빼더라도 요런 거 하나 수리를 하는데 두 시간 내지 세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예, 그런 거 생각을 하고, 또 이것도 우체국에 또 가서 또 배송을 해야 되겠죠. 우체국까지 또 가서 붙이고 이런 거 생각을 하면은 여기다 한 이만 원 정도 내가 항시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팔만 칠천칠백구십오 원이네요. 그래서 이것을 수리해서 착불로 보내드리면은 팔만 팔천 원을 보내주시든지 뭐 구만 원을 보내주시든지 하여튼 뭐 저는 한 그 정도는 음, 돼야 뭐 그냥 서비스로 해드리지 않나 이래 생각을 하고, 사실 이거 수리를 하면은 한 십사만 원 이상은 받아야 아마 그 수리하시는 분들이 이익이 되지 않을까 이래 생각을 하는데, 보내주신 분의 성의도 있고 그래서 요거를 팔만 팔천 원 아니면 뭐 구만 원을 주시든지 해가지고 필요하신 분이 있으면은 메일로 보내주시면은 세 분한테 선착순으로 해가지고 요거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배터리 셀 한 개씩은 더 구입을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구입을 하려고 하는데, 이건 왜 그러느냐면은 만약에 이 배터리 셀을 구입을 했는데 불량이 났을 경우, 배터리 셀을 구입을 하고 난 다음에 제가 각 셀마다 아, 테스트를 해봅니다. 그래가지고 약간 그 성능이 저하된다든지 불량인, 불량은 아니겠죠. 성능이 저하돼 가지고 배터리 셀을 교체해서는 사용이 어렵겠다라고 한다면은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요 한 대씩은 내가 더 추가로 구입을 하는데, 요 가격에 대해서 교체하시는 분한테 요구할 수는 없는 것이고, 제가 만약에 이 구입한 전체 셀이 이상이 없다라면은 음, 괜찮지만은 만에 하나 하나라도 더 추가가 된다라면은 저는 그만치 요 금액을 손해를 보겠죠. 그래서 대당 이만 원씩 받는다 하더라도 거기에는 이러한 리스크가 있다라는 것도 알아주시면은 음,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가지고 있는 배터리가 배불러서 이 교체를 하고 싶은 분이 있으면은 어, 저한테 메일을 주시면은 요번에 구입을 할 때 추가로 예, 구입을 해서 회로가 이상이 없는지 테스트를 해 가지고 음, 만약에 이상이 없으면은 그분 것도 요번에 같이 구입을 해 가지고 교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만 팔천 원이나 구만 원 돈, 구만 원 돈 정도로 해 가지고 어, 교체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메일을 보내주시면은 제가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건 매빅 에어 투인데 매빅 에어도 있을 거 아닙니까? 매빅 에어도 조금 가격이 나, 내려 있네요. 어, 희망을 하시는 분이 있으면은 요 가격대로 해가지고 어, 플러스 알파 하면 되겠죠. 몇 명이 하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셀 교체를 하고 싶은 분은 요거 가격을 계산을 해가지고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번에 구입을 할 때 해드리도록 하고, 그 다음에 또 매빅 투입니다. 요 매빅 투는 이것도 정상적으로 동작이 되는 배터리 같이 보입니다. 근데 이 락이 걸렸던 것이거든요. 락이 걸렸던 것인데 락을 해지를 하고 만충전을 시켜 가지고 비행 테스트를 했었습니다. 근데 매빅 에어나 에어 투 같은 경우는 제가 이 비행 테스트는 하진 못하고 프로그램상으로 점검을 해 가지고 이건 보내드리도록 하고, 매빅 투 같은 경우는 비행 테스트를 해 가지고 보내드리는데 락을 해지를 하고 이건 뜯지도 않았습니다. 뜯지도 않고 외부에서 락이 풀려서 그냥 무료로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이걸 개봉을 했을 때는 이만 원을 받지만은 개봉을 안 했을 때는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이거를 개봉을 안 했기 때문에 비행 테스트를 해서 이상이 없으면은 그냥 보내드리겠습니다 라고 하고 요거를 비행 테스트를 했었어요. 근데 비행 테스트를 해보니까 이게 문제가 있는 거예요.
The home point has been updated, please check it on the map. Landing. Critically low battery.
그래서 그런 사항을 이분한테 이야기를 했더니만, 그러면은 앞전에 제 영상을 봤으니까 요걸 셀을 교체를 해달라 그래가지고 요 세 대도 매빅 투 배터리 세 개도 교체를 지금 음, 하려고 그럽니다. 근데 요거는 가격을 보니까 이것도 올랐어요. 요때 당시 이만 이천오백십오 원이었는데 지금 보니까 이만 삼천육백구십오 원이에요. 요 가격도 요 세 대죠. 그러면 요거는 삼, 사, 십이가 되겠네요. 열두 대입니다. 열두 대면은 이십칠만 육천육백칠십구 원입니다. 요것도 같은 방법으로 요거는 뭐 한 분이니까 요거 다 들어가겠네요. 여기다가 에, 이분은 세 대니까 세 대니까 육만 원, 삼십삼만 육천육백칠십이 원인데 택배비 사천 원을 포함해서 삼십사만 육백칠십이 원인데 삼십사만 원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배부른 배터리가 있어서 교체를 하고 싶은 분이 계시면은 보내주시면은 삼십삼만 육천육백칠십이 원을 삼으로 나누면은 십일만 이천이백이십사 원입니다. 여기다가 택배비 내가 부담을 사천 원을 할 경우에는 십일만 육천이백이십사 원인데 십일만 육천 원에 해드리도록 하고, 생각해 주시면 십이만 원을 주셔도 되고 아니면 십일만 육천 원을 주셔도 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것에 대한 지금 셀을 구입을 해야 되는데 구입을 하면은 한 한 달 반 정도 걸립니다. 조금 기다릴까요? 한, 한 일주일 정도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안에 하시는 분이 계시면은 그거 포함을 해 가지고 구입을 해서 일괄 교체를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정도면은 그냥 서비스 차원에서 해드리는 거 아닌가요? 그게 좀 과하다 싶으면은 말씀을 하시면은 뭐 글쎄요, 뭐 얼마를 더 들여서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제 생각은 그랬습니다. 필요하신 분이 있으면은 메일로 보내주시면은 셀 교체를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영상은 마치도록 하고, 배부른 배터리를 가지고 계신 분 중에서 그냥 버리실 것 같으면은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제가 지금 이 영상과 같이 필요한 분들한테 셀 교체를 해서 보내드리면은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